9월 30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시편 46편 4절에서 7절입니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하나님이 도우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역사적인 배경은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18만 5천 명의 군사들을 데리고 포위하고 있을 때에 마치 산이 흔들리고 바다가 흉용하는 것 같은 소리가 있었지만 아침이 되었을 때 앗수르군 18만 5천 명이 죽고 이스라엘이 구원받은 사실을 기억해내며 시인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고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성이 흔들릴 것 같고 왕국이 흔들릴 것 같고 힘든 이런 불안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면 안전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주의 백성들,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을 타협하지 아니하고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회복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하나님 부르신 그날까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안전한 인생의 여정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힘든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기적과 같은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세상이 힘들고 어렵고 곤고한 삶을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셔 주신다라고 하는 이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한날 한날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